공업용 하수도 사용요금 2025년 기준 2026년 동결 및 2027년 단계적 조정 제한. 존경하는 시흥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흥시의회 의원 안돈의입니다. 먼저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님, 시장님과 2천여 공직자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공업용 하수도 사용요금의 단계적 동결과 합리적 조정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재 공공하수도 사용료 산정 기준에 따르면 공업용 하수도 요금은 기존 톤당 1,140원에서 2025년에 톤당 1,310원, 2026년에 1,490원, 2027년에 1,700원으로 인상될 예정입니다. 불과 3년 사이에 약 43%에 달하는 급격한 인상입니다. 인상률은 43%이나 모수의 금액이 크므로 24년 대비 추가 인상 효과가 더 있습니다. 24년을 기준으로 하면 약 50% 인상률이 적용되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이는 시흥시가 공공요금이 파격적인 인상으로 기존 제조업과 산업단지에서 제조업을 하는 기업의 암울한 현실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시흥시 공업용 하수도 요금은 2026년 기준 1,490원으로 경기도 31개 시군 중 5위, 평균 약 1,050원 대비 40% 이상 높은 수준으로 인근 도시 중 가장 비싼 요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소기업이 주로 적용받는 최저요율 기준에서도 시흥시는 주변 산업도시보다 압도적으로 높은 부담 구조입니다. 우리 시에는 정왕지구, 배곧지구, MTB 등 산업단지를 중심으로 수많은 중소기업과 제조업체가 입지해 있으며 이들은 시흥시 경제의 근간이자 지역 일자리의 핵심 주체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원자재비, 전력요금, 인건비까지 오르면서 기업의 경영 환경은 매우 어려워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수도 요금이 대폭 인상된다면 기업의 고정비 부담이 커지고 결국 생산비용 상승과 경쟁력 약화, 나아가 고용 축소와 지역경제 침체로 이어질 것입니다. 저는 하수도 요금 현실화 자체를 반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인상보다 속도를 조절해야 할 시점입니다. 기업이 버텨야 지역이 버팁니다. 기반이 흔들리면 미래는 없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다음 네 가지를 제안합니다. 첫째, 2026년도 공업용 하수도 요금은 2025년도 수준 톤당 1,310원으로 동결해야 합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일시에 올리는 요금이 아니라 기업이 감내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주는 것입니다.
요금 동결의 지원이 아니라 지역산업의 붕괴를 막는 안전장치입니다. 둘째, 공업용 하수도 요금의 단계적 완만한 인상체계 마련을 제안합니다. 요금은 산업 현장의 부담 능력, 기업 규모별 수용 가능성, 경기 상황, 우리 시의 재정 안정성을 종합 반영한 정교한 구조의 요금 체계로 개편이 필요합니다. 셋째, 요금 동결로 인한 하수도 특별회계 부담은 효율화로 충분히 보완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관리, 운영 시스템의 혁신입니다. 에너지 절감, 펌프장 운영 효율 개선, 시설 관리의 스마트화, 누수율 저감, 민간위탁 투명성, 효율성 강화 등을 추진해야 합니다. 넷째, 산업구조 변화에 대응한 장기 로드맵 수립이 필요합니다. 시흥시는 이제 단순 제조 중심 도시가 아니라 의료 연구, 창업이 결합된 미래형 융합도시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이 또한 모든 성장축의 기반은 기존 제조업과 산업단지가 버텨주는 힘입니다. 기반 산업이 흔들리면 첨단 산업도 성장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공업용 하수도 요금 정책은 도시 성장 전략의 일부로 설계되어야 합니다. 특히 지금 하수관리과에서는 아주 중요한 소송을 수행 중에 있습니다. 공신력 있는 법무법인에 의뢰했다고 모든 소송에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부서에서의 적극적인 자료 준비, 판단 등 다기능의 지원이 있을 때 비로소 힘을 얻어 승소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더 적극적이고 확실한 승소를 위하여 해당 업무 공무원 충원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모든 소송에서 더 적극적 대응을 위해서 변호사를 선임하여 승소했을 때도 승소할 수 있도록 적극 대응해준 담당 공무원에게 포상을 할 수 있도록 시흥시 소송수행자 포상금 지급 조례를 개정 대표 발의하여 개정하였습니다. 지금 시흥시는 단순한 산업도시를 넘어 첨단 연구와 의료, 창업이 결합된 미래형 도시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시흥시는 미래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래 산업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기반 산업이 먼저 버텨야 합니다. 공업용 하수도 요금의 동결은 단순한 요금 문제가 아니라 시흥시 산업 생태계를 지키기 위한 기반 정책이자 산업 안정화 전략입니다. 집행부는 기업들과 긴밀히 협의하여 하수도 요금 현실화 정책을 전면 재검토하고 기업이 떠나지 않는 시흥, 기업이 투자하고 싶은 시흥, 일자리가 늘어나는 시흥을 만들어야 합니다. 존경하는 시장님, 그리고 의장님, 동료 의원 여러분, 지금 시흥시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요금 현실화라는 명분과 지역산업의 지속 가능성이라는 현실 사이에서 지혜로운 선택이 필요합니다. 공공요금 인상의 속도를 조절하느냐 아니면 기업의 부담을 외면하느냐, 이 선택은 시흥시의 산업 미래를 좌우할 것입니다. 본 의원은 시흥시가 기업의 현실을 직시하고 지역경제를 지키는 현명한 결정을 내려주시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기반이 튼튼해야 미래가 있습니다. 기업이 머물고 시민이 일하며 연구와 산업이 함께 성장하는 시흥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